내 눈엔 너만 보여, 내 귀엔 너만 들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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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엉클림 삼 번. 삼 번. 어, H 오빠 오셨어?
¿Dónde está la batería?
아, 애교!
Toda la gente mueve.
자, 엉클림 애교 나오셨습니다. 우리 엉클림 꾸망꾸망 구해준다. Good! 아. 아니, H 오빠 먹기. 아, 핑민! 사다리에 먹기 왜 넣냐고요? 내가 넣고 싶으니까 넣죠. 조용히 하세요.
¿Dónde está la batería?
과연?
Toda la gente mueve.
아, 지수님 어서오세요. 애교. <laughs> 우리 H 오빠 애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H 오빠 최고! 뚜뚜루루. 유후. 우리 H 오빠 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애교 참 많이 나온다고. 맞아, 맞아. 애교 좀 은근, 은근, 은근 많이 나와. 그쵸? 음, 그, 렉스님 어서오세요. 아, 셀라 오빠 이 번? 아! 아, 그것도 재밌겠다. 나중에 제가 이거 연습을 열심히 해가지고 손 마사지를 공부를 해가지고 펜션 정모에 오시는 분들 몇 분 한해가지고 해줘도 재밌겠다. 어때요? 저 요즘 진짜 뷰티 혼자 열심히 공부하고 있거든요. 이거 책자도 다 있는데 뭐야? 응. 해가지고 펜션 정모 오시면은 손 마사지 어때? 좋겠다. 셀링이도 같이 해야지. 자, 그러면 한번 이 번 가볼게요. 뚠뚜둔 뚜두둔 뚠뚠.
Mueve tu culo, mueve, toda la gente mueve, claro que sí que mueve, es un mandato, mueve, mueve tu culo, mueve, toda la gente mueve, claro que sí que mueve, es un
울지 마요, 침착해요. 자, 이 번. 헬멘 손, 손 출연, 손, 손 출연 가능하시죠?
mandato, mueve, mueve tu culo,
만약에 걸리면 손, 손 출연 가능하신 건가요?
mueve, toda la gente mueve.
아직 오일 이름하고 효과밖에 모르는데, 아.
Claro que sí que mueve, es un mandato, mueve, mueve tu culo, mueve, toda la gente mueve, claro que sí que mueve, es un mandato, mueve.
Escuchas la frecuencia. Toda la gente mueve.
아. <coughs> 네, 노래요. 노래 나왔어요. 뜬뜨른 뜨른 뜨른 뜨.
음, 마마무의 피아노맨? 이거 어때? 뭐가지? 와, 첼맨 진짜 오늘 짱짱맨. 나 첼맨 삐진 줄 알았어. 안 들어오시길래. Ready for some action. Are you ready for fiction? Hey, 첼맨. Hey, 첼맨. Hello. 응. 아니, 매력 없는 대화들이 참 센스 하나 없는 애들 참 힘준 내 하이힐도 공들인 립스틱도 못 알아보는 눈들이 참 따분해. 그때쯤 네가 걸어 나온 것 같아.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 피아노맨 하얀 손가락 건반을 내릴 때 눈을 반짝 뜬 것 같아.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에 The piano man, 뻔하지 않은 그 몸짓에 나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만 둘만 나눌래 이렇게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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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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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끝을 건반들을 쓸어내릴 때 자꾸 나쁜 상상을 했던 것 같아. 가슴은 스타카토 Hey 미스터 애매모 내 온몸은 피아노처럼 둥둥. 아, 내 노래 무시하지 마. 에코가 없어서 그래요. 마이크 이거 안 꼈어, 에코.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The piano man, 뻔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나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나눌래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모두 여기로 World of Moon Star. 시작은 트럼펫 Can I get that 사이사이마다 결들어진 하이햇 드링 드럼 킥 리듬이란 접시 위에다가 달콤한 피아노를 끼얹지 I am ground 자기 속의 아기 치마보다 난 긴 청바지 근데 도제들은 다 좋다고 다 난리. Oh sing, it's grooving, singing, oh, oh sing, let's groove my baby. <laughs> Oh sing, it's groove 소개합니다. We are Mamamoo. Darling, you are 갈수록 태산이다.
헤매, 미안해. <laughs> 너랑 나랑 둘만 그렇게 들을래. 내일도 모레도 계속 우리 만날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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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월요일날 바쁘셨나봐.
Toda la gente mueve.
삼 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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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갑니다. 삼 번. 선배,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맞아.
Mueve tu culo, mueve, toda la gente mueve, claro.
아, 따르릉 한번 갈까? 무서웠어? 따르릉, one, two, three, four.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오케이, 어서와. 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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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뚜르 뚜 아, 음. 춤이 안 걸렸어요, 댄스가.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둠칫 둠칫 열심 열심.
아이쿠, 아이쿠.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날 차버렸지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먼저 꽁무니 뺐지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아이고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진짜 진짜 아, 어떡해요. 탐맨 죄송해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뚜루뚜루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눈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감사합니다. 우리 오일 콘텐츠. 뚜루룬 뚜룬 뚜룬 사 번. 헐, 미친. 나 뭐 입지? 너무 옷들이 다 짧고 가슴 너무 벌어져요. 진짜. <laughs> 어때? 어, 오일 오빠 화장하신다고? 딱 의상 체인지. 아, 맞아. 일 번. 과연? 아, 왜 짝짝이지?
셀카! 어떻게 찍지? 별로 원치 않으시는 것 같은데. 별로 원치 않으시는 것 같지만. 아, 나 사진 겁나 못 찍는데. 어떻게 찍어야 예쁘게 나오지? 네, 톡 그거 변경됐어요. 날아가가지고. 심하다. 응, 이거 제일 나온 거. 저요, 셀카요. 아, 사진 진짜 별로다, 근데. 어떻게 찍어도 다 별로. 응, 탄맨만. 탄맨 카톡이 안 왔어, 아직. 와, 탄맨 이거 보고 후회하실 것 같아. 아니야. 사진이, 나 여기만 안 할래요. 먹방 해야겠다. <laughs> 음, 역김 수준이 아닌데, 이거 너무. 탄맨, 탄맨만 봐요?
보냄. 하... 나는 노래! 네? <laughs> 이래. 네네. 오! 댄스포! 이름이를 믿겠어! 기름이? Come on! 자, 다시 체인지. 신기해요? 그치? 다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서. 화면 이 번! 다다다다다다.
서른세 개 교병 물결표.
문어님, 쭉쭉! 아, 수타님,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뭐하고 지내고 있어요? 노래가 나왔습니다. 뭐 불러드리지? 수타님, 왜 이렇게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너무. 유엔아이 부를까?
오늘은 약은 없다.
나를 아끼자. 박카스.
아, 누나.
사랑스럽게 웃는 것도 이쁘게 말하는 것도 많이 연습했어. Baby 난 좀 억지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내 눈물 연기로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보고 싶어도 매일 꾹 참고 있고 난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우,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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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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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aby 난 좀 욕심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못되게 떼를 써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사랑한다고 매일 꼭 표현 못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우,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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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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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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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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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서투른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봐 사실 손잡는 것도 많이 떨리는 맘들. 오늘도 배웠는 걸 널 더 닮아가던 걸 이제 내가 널 닮아서 함께 웃고 있던 걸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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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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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때를 닮아서 마음이 더 큰 사람이 되면 그댈 내 품 안에 꼭 안아줄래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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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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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우리 아는 너무 감사합니다. 셀리셀리도 보여주시고 진짜 지난번보다 잘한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그만 그만. 서투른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봐 사실 손잡는 것도 많이 떨리던 난데 좋은 노래 감사합니다.